오늘은 독특하고 개성 넘치는 캐릭터 현숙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대체로 현숙의 성격과 행동 패턴에 익숙해지셨을 텐데요. 이번 에피소드에서도 특유의 매력을 드러냈습니다. 이번 데이트에서 현숙은 인터뷰에서는 상철을 선택한다고 밝혔지만 실제 데이트에서는 경수를 선택했어요. 순간적인 감정의 변화인지 아니면 원래부터 경수를 염두에 두고 있었던 것인지 애매하게 만들었죠. 개인적으로는 처음부터 경수를 선택할 마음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마이크를 던지고 물에 발을 담그는 장면까지 연출해 놀라움을 주었는데요. 이는 현숙이 진심을 표현하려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인터뷰에서 경수에 대한 마음은 누구보다 크다고 강조했던 만큼 현숙은 경수에게 자신의 진심을 조금이라도 더 보여주고 싶었던 듯합니다. 잠수까지 했었다면 경수가 오히려 부담스러워했을 수 있겠지만 현숙은 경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얻고자 최선을 다한 것이죠. 그런데 데이트를 하러 가는 차 안에서도 현숙의 텐션은 꽤 높았습니다. 영숙이 주도적으로 대화를 이끌었지만 현숙도 대화에 참여하며 활발한 분위기를 유지했어요. 하지만 경수가 다대일 데이트가 별로라고 했을 때 현숙은 살짝 기분이 상한 듯 했죠. 이후 편집된 부분일 수도 있지만 경수가 대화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영숙과 나누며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그려졌어요. 옥순은 초반부터 경수에게 기분이 나빴고 현숙도 점차 경수의 대화 태도에 실망감을 느끼는 듯 했습니다. 특히 경수가 영숙에게 지나치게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모습은 예의상으로 보기에는 다소 과해 보였죠. 그 중간중간 옥순이 한마디씩 던지긴 했지만 그녀가 대화에서 차지한 비중은 미미했습니다. 만약 옥순이 불만을 표현하지 않았다면 영숙이 대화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경수가 대화 중 손을 자학개그로 언급하며 손을 잘라야겠어 라고 했을 때 현숙이 실수로 옷에 음식을 흘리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이를 본 경수가 현숙을 내려다보며 여기는 진짜 매일매일이 내 라고 말했는데 그 눈빛은 한심하다는 듯이 아래로 깔려 있었죠. 영숙은 경수가 자신의 말에 미소 짓는 것에 크게 웃으며 흥에 겨워했고 그 모습을 바라보는 현숙은 조금 당황스러웠을 것입니다. 사실 현숙은 이 상황에서 다소 어수선하고 경수의 태도에 혼란스러웠을지도 모릅니다. 현숙은 대화 중 자신이 경수의 호감을 얻지 못할 것이라는 느낌을 받았던 듯하고 차 안에서부터 경수의 무관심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옥순이 옆에서 불평할 때조차도 경수는 영숙과 대화하는데 더욱 집중했죠. 현숙은 인터뷰에서 경수에 대한 불만을 표현하며 경수가 사람을 비하하는 듯한 말투와 인성이 별로다라고 했습니다. 또한 현숙은 방송에서 상철에게도 관심을 표현했는데요.
인터뷰에서 상철을 만나보고 싶다고 말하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원래는 영숙이 근자감 캐릭터라 불리곤 했지만 현숙도 상철에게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상철이 과연 현숙의 선택을 받아들일지는 모르지만 현숙은 상철에게 호감을 어필하며 자신의 캐릭터를 한층 더 부각시켰습니다. 이렇듯 현숙은 특유의 자신감을 바탕으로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의 모습이 어떤 변화를 보일지 기대가 됩니다. 현숙은 매 순간마다 독특한 모습을 보여주며 방송에 재미를 더해주고 있는데요. 이번 에피소드에서도 여러 가지 장면을 통해 그 매력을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에피소드 초반, 현숙이 테이블에서 일어서서 옷에 흘린 자국을 닦으려는 장면이 나왔죠. 이때 경수는 현숙을 원숭이 보듯 쳐다보며 어떻게 해줄까라며 약간 비아냥거리는 말투로 조롱하듯 응수했어요. 옆에서 지켜보는 시청자로서도 조금 과하지 않나 싶은 순간이었습니다. 사실 아무리 현숙이 평소에도 약간 독특한 행동을 보여준다 해도 일상적인 실수에 이렇게까지 반응할 필요가 있을까 싶은 장면이었죠. 특히 경수의 첫 등장에서도 이런 모습이 비춰졌는데요. 다른 출연자들이 대화할 때조차 무심하게 대꾸하거나 지나치게 거칠게 표현하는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경수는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거침없이 다 하는 스타일이었고 이로 인해 현숙도 어느 정도 경수의 태도에 비아냥거림이 섞여 있다는 걸 눈치챘을 것 같습니다. 대화가 겉돌고 있다고 느낀 현숙은 약간 큰 목소리로 내가 이렇게 된 게 다행이다라고 농담을 던지며 상황을 유머로 넘기려 했지만 경수는 아예 무시하며 반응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시청자 입장에서는 경수가 현숙에 대해 처음부터 큰 관심이 없었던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네요. 그러다 다음 장면에서는 현숙이 경수의 관심을 끌기 위해 참기름을 넣은 실수를 합니다. 이때 경수가 그거 참기름 아니냐 라고 지적하자 현숙은 약간 놀란 듯 하면서도 기분 좋은 리액션을 보이며 그 상황을 즐기려 했습니다. 경수가 말이라도 걸어준 것이 기뻤을지도 모르죠. 이후에 다시 양파 소스를 가지러 분주하게 왔다 갔다 하는데 먹기 위해서 여러 번 일어나는 모습이 조금 산만하게 보였습니다. 사실 데이트라는 것은 상대와 대화를 나누며 교감을 쌓아가는 시간인데 현숙은 자꾸 뭔가를 가지러 자리를 뜨면서 대화에 집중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와중에 양파 소스를 가지고 와서는 굳이 옥순에게 지거 맞지? 라고 묻는 장면도 있었습니다. 냄새를 맡거나 직접 맛을 봐도 알 수 있었겠지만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는 방식으로 경수의 관심을 끌어보고자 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 대화에서 철저하게 소외되었다는 느낌을 받은 현숙은 다른 방식으로라도 존재감을 드러내고 싶었을 거예요. 사실 이와 같은 행동 패턴은 이전 수영장에서 보여준 튀는 행동에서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선택의 순간에서 마이크를 벗어던지고 물에 뛰어든 것처럼 이번에도 현숙은 자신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경수에게 접근하고자 한 것이죠. 특히 이번 에피소드의 후반부에서는 현숙이 자신이 소외되었다는 것을 느끼면서도 다른 방법으로 대화에 끼어들려 노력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자신만의 존재감을 드러내고 싶었던 현숙이었지만 경수가 이를 무시하는 태도는 현숙의 마음을 더욱 불편하게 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 패턴은 시청자들에게 독특한 인상을 남기며 현숙만의 캐릭터를 더욱 강화시키고 있죠. 또한 경수는 대화에서 영숙에게 유독 많은 시간을 할애하며 그녀와의 대화에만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로 인해 옆에 있던 옥순과 현숙은 더 소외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고 이런 상황 속에서 현숙의 행동은 다소 초조해 보였습니다. 옥순 또한 이런 경수의 행동을 내심 불만스러워했지만 현숙은 더 직접적으로 자신을 표현하려 했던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결과적으로 현숙은 경수와의 소통을 위해 다양한 시도를 했지만 경수는 이에 큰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현숙은 결국 경수에게 호감을 얻는 데 실패한 듯한 모습을 보여줬고 그 소외감이 더 극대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 현숙의 행동들은 마치 주목을 받기 위한 연극 같았는데요. 현숙은 식당에서 끊임없이 왔다 갔다 하고 옷에 무언가를 흘리며 사람들의 시선을 끌려는 듯 보였습니다. 경수는 그런 현숙의 행동에 대해 짜증을 내며 아예 관심을 두지 않았지만 현숙으로서는 경수의 눈길을 끌기 위한 최선의 노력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다 현숙은 슈퍼데이트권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며 분위기를 전환하려 했습니다. 경수가 이에 대해 슈퍼데이트권은 몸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느냐고 하자 현숙은 그건 제작진이 정하는 것이라며 응수했어요. 제작진을 언급하자 경수는 제작진 쪽을 바라보며 그들에게 말을 걸기 시작했는데 그때 코 평수가 약한 사람이라는 말을 하며 웃음을 보였죠. 이 장면에서 경수의 시선이 자꾸 제작진에게 향하고 굳이 대화 중이 아닌 제작진을 바라보며 무언가를 말하는 모습은 옥순을 비롯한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상하게 보였을 것입니다. 이어서 현숙은 이 상황을 다르게 이해한 듯 보였습니다. 현숙은 경수가 제작진에게 관심을 가진 것에 대해 왜 저렇게 사람들을 놀리며 말하느냐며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경수가 사람을 비웃는 태도로 대하고 있다며 기분이 나빠졌다고 말했습니다. 옆에 있던 옥순도 비슷한 감정을 느꼈고 경수가 사람들에게 콧구멍으로 말한다고 느낀 옥순은 경수에 대해 부정적인 인상을 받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현숙은 경수의 행동을 인성이 별로다고 해석하면서 실망감을 드러냈는데 이때 시청자들은 그녀의 판단에 약간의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경수가 한 말들은 단순히 농담일 수도 있었고 코 평수에 대해 언급하며 웃음을 보인 것도 우연일 수 있었는데 이를 진지하게 받아들인 현숙의 반응은 약간 과장되어 보였습니다. 경수가 제작진을 바라보는 모습에서 관심을 끌기 위해 노력하는 현숙은 속상해하며 다른 의미를 부여했던 것이죠. 결국 현숙이 경수에게 실망하게 된 근본적인 이유는 경수가 자신에게 철저히 무관심한 태도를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경수가 한 행동들이 그녀에게 관심이 없는 듯 보였고 이로 인해 현숙은 더더욱 경수에게 다가가려 노력했지만 실패한 것이죠. 현숙은 이 과정에서 경수가 제작진에게 관심을 보인 것을 빌미로 경수 인성이 별로다 이라고 판단하게 됩니다. 이후 현숙은 경수와의 일대일 대화에서 첫날 있었던 고추 플러팅에 대해 언급하게 됩니다. 이 발언의 의도는 다소 뻔하게도 경수와의 관계를 완전히 정리하고 싶은 마음이 담긴 것이었죠. 현숙은 고추 플러팅이라는 말을 꺼내 경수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려 했던 것입니다. 이 발언으로 인해 경수는 더욱더 불편해하고 현숙과의 관계는 멀어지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었죠. 경수의 시선을 끌기 위한 현숙의 행동은 다소 극단적으로 보였고 그로 인해 오히려 경수와의 간극이 더 커졌습니다. 현숙이 계속해서 주목받기 위해 이러한 행동을 반복하는 것처럼 보였고 경수는 이를 차갑게 무시하는 태도로 일관했죠. 현숙의 시선으로 보면 경수와의 관계에서 철저히 외면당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이후 에피소드에서도 현숙은 여전히 경수의 관심을 얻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할지 혹은 이제는 경수에게서 완전히 마음을 접고 다른 방법으로 마음을 표현하게 될지 궁금해집니다.